자, 오늘은 우리 시편 23편 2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는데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입니다. 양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새순이 많고 아주 건강한 잔디밭과 신선한 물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양들에겐 가장 최고입니다. 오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쉴만한 물가로 그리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인도하신다 라고 성경은 번역되어 있습니다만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은 뭐냐면 나를 그 자리로 이끌어내신다, 나를 그 자리에 두신다라는 것입니다. 쉴만한 물가로라고 표현되어 있다 보니 어디 어디로 방향을 나타내는 것 같지만 원어로 가만히 보니까 쉴만한 물가에가 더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럼 오늘 이 말씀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서 쉬게 하시더라. 쉬게 하신다는 말도 원어적으로 보니까 회복하시더라, 용기를 주시더라, 그것을 다시 재생시켜 주시더라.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에 단순히 극적으로 인도하시는 분만이 아니라 우리를 그 자리에서 회복시키시고 쉬게 하시고 다시 용기를 얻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에게 있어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처럼 가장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진짜 필요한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1절 말씀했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필요가 뭘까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뭘까요? 세상의 물질일까요? 세상의 명예일까요? 세상의 많은 것을 얻는 것일까요? 마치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지만 그것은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겁니다. 진짜 필요한 건 뭐냐면 늘 먹을 수 있는 영적인 양식, 늘 쉴 수 있는, 늘 회복될 수 있는 하나님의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34장 12절과 14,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양들을 건져낼지라. 좋은 꼴을 먹이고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양들이 많은 꼴을 먹고 회복이 되고 용기를 얻고 힘을 얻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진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은 그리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쉴만한 물가의 자리요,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푸른 초장의 자리요, 오늘 여러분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회복의 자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힘과 용기를 얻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